제5공화국 출범 이후 정부가 농어민 후계자 육성을 비롯해 과학영농의 발전을 집중적으로 지원함에 따라 이제 전국 곳곳에서는 그 보람찬 결실들이 맺어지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영풍군 화기리 마을의 경우 농어민 후계자 김종섭 씨가 중심이 돼 물미 새마을 기계화 영농단을 조직하고 트랙터, 콤바인 등을 사용해서 논갈이, 벼베기 등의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에 따라 주민들은 남는 일손을 경제작물 재배와 축산에 힘써 호당 평균 500만 원의 소득을 올리게 됐습니다. 이처럼 과학영농이 성공함에 따라 고향을 떠났던 젊은이들도 다시 고향으로 돌아와 마을 사람들과 힘을 합해 새마을 기계영농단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또 충청남도 대덕군의 백석환 씨 부부의 경우 지난 81년 농어민 후계자 육성자금으로 8마리의 한우 사육을 시작한 것이 성공해서 이제는 26마리로 늘어나게 됐고 금년에는 벼농사 외에 밭작물 등 복합영농으로 1,900만 원의 소득을 올리게 됐습니다. 또 한우 사육농가 10가구를 대상으로 축산회를 조직했고 인근 5개 부락의 수의사 역할도 담당하게 됐습니다. 이들 부부가 성공하게 된 것은 부지런하고 성실한 생활 자세와 과학영농을 몸소 실천한 결과가 결실을 보게 된 것입니다.